랑아, 너 이제 기억났냐? 아주 고르렁거려요. 랑이하고 똑같아, 랑이. 우리 랑이는 달콩이 엄마예요. 달콩이 엄마는 할머니네 집에 살아요. 달콩아, 달콩이래 내가. 달콩이 어머니. <laughs> 달콩이 어머니 잘 있었어요? 응? 할머니랑 잘 살고 있었어요? 여봐요, 달콩이 똑같아. 그치? 달콩이가 누구 닮았더니 엄마 닮았네, 엄마. 여봐요, 여봐. 응? 우리 봄이랑 여름에는 안 문다고 이렇게. 응? 응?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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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<laughs> 여봐요. 여봐, 이쁘다 그러면 이렇게 깨물어. 랑이 뗐지? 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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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뗐지. <laughs> 내가 옥상에서 이렇게 맨날 놀아줬거든. 이렇게 까먹을 수가 있어. 아, 이뻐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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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랑아, 너 잘 지내고 있어? 엄마 또 놀러 올게. <laughs> 응. 여봐요, 할잖아. <laughs> 너 알아보냐? 엄마? 어? <laughs> 응, 손 줘. 이, 귀여워. 아야, 아야. 맘마 먹어. 이제 맘마 드세요. 달콩이 뗐지? 뗐지? 달콩이 뗐지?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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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우, 아파, 아우, 아파. 달콩이 뗐지? <laughs> 대발차기. 아야, 아야. 달콩이 뗐지? 달콩이 뗐지? 달콩아, 달콩아.